아, 미드 피즈네요. 미드 피즈의 정글 앨리스. 와, 이거 진짜 엄청 부담스럽네. 아, 히... 아, 테리다. 다행이다. 테리라서 그래도 배리어가 좋은데 피즈 상대로 내가 잘못했네요. 앨리스 앨리스 정글에다가 초반에 푸시 원래 라인전 해줘야 되는데 라인전 단계에서 앨리스라서 조금 아, 안 좋긴 한데 뭔가 조금 우리 편이 top갱을 하는 게 낫겠다. 마오카이 잡을 수 있나?
매우 흥분됩니다.
자, 미드 피즈 상대로 오리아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편은 트타에다가 소라카 그리고 정글 람머스. 정글 람머스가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요. 오리아나하고 호흡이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흥미가 동하는군요.
괜찮아요. 오리아나, 오리아나 람머스 있으면은 굉장히 뭐 기분 좋게 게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 둘이 느낌이 좀 이상한데 달리는 게 약간 뭐 이렇게 해도노 좀 비슷해. 사이즈도 그렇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자. 느낌 왔다. 우리 편 다 왔다. 우리 편 다 왔어. 가자 가자 가자. 달려. 뭐 봐. 뭐 망, 망설이지 마. 망설이지 마라. 이미 킬이다 이건. 어야
태엽 감는 중.
게이득. 야, 게이득 하나 먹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쟤들도 빨리 와있네. <laughs> 존나 당황했다. 그나마 딜러가 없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들은 왜 도망치죠?
근데 좀 맞았어도 제가 E 쓰고 힐도 있기 때문에 죽진 않았을 것 같아요. 우리 편도 많이 왔고.
부채가 안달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피즈를 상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피즈는 육 렙 전에 조금 뚜깝 해주고요. 육 렙부터는 조금 사리고 템 세팅도 조금 방어적으로 해야 됩니다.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그 피즈 상대로 라인전에서 솔킬을 네 번 땄어요. 근데 갱킹과 피즈 궁에 역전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걸 명심하고 잊지 않고 안전하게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편 맞춰주고 평타 때려주고 그다음 뒤로 빼서 씨에스를 하나 먹어주겠습니다. 좋죠. 그 다음에 라인전 씨에스를 잘 챙기면서 챙기면서 피즈 빡시죠.
시간이 똑딱 지나가네요.
당연히 평타 한 대 때려주고요. 좋았습니다. 아, 한 개 못 먹었네요. 아쉽게. 치고 싶겠죠? 쳐, 쳐. 자, 빨리 이 렙을 먼저 찍어줘야 됩니다.
흥미가 동하는군요.
이 렙이. 이 렙이 핵심이에요. 찍었죠? 그럼 이때부터 라인전에서 푸시를 해줍니다.
파괴하세요.
평타 한 대 쳐주고요. 천둥 터뜨려줍니다. 이렇게. 초반에 약간 압박을 해주면 됩니다. 육 렙부터는 좀 빡시니까 초반에 압박을 해줍시다.
매우 흥분됩니다.
이렇게. 자, 씨에스 잘 챙겨줘요. 오리아나 핵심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씨에스입니다. 씨에스를 얼마나 잘 챙기느냐, 그게 오리아나의 필승 요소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씨에스 못 챙긴 오리아나는 뭐 그냥 뭐 노답이라고 보면 되죠.
파괴하세요. 가요.
자, 이렇게 밀어줍니다. 라인을. 자, 육 렙 전에는 갱킹만 살피면서 이렇게 한번 씨에스 하나 먹어주고 미니맵 한번 봐주고 씨에스 하나 먹고 미니맵 하나 봐주고 이런 식으로 오죠. 앨리스 오죠. 살살 사리겠습니다. 오죠. 들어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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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겠습니다. 이거 빼겠습니다. 이거 손해죠. 너 손해봤죠. 팹니다. 팹니다. 스킬 다 썼어요. 스킬 다 썼어. 족밥이야 이거.
퍼스트 블러드.
물약 좀 먹어주고요. top에서 퍼블 족붙네요. 아, 병신새끼 나가 뒤져라. 쪽팔린다.
적 더블
야!
부채가 안달합니다.
와, 저이씨 쓰레기 같은 놈들. 저 인간 대접해줄 필요가 없다. 아, 미드에서 내가 이렇게 피해 살 일 인분 이상 해주는데 그거를 이래 해준다고? 와, 진짜 너무한다 너희들. 자, 사람이 아니문이다. 사람이 아니문이다. 복까지 죽었습니다. 사람이 아니문이다. 아, 어쩔 수 없다. 캐리할 수밖에 없다. 이건 운명이다. 지금 좆됐다. 사람이, 사람이 없으문이다. 사람이 없으면. 팀에 사람이 없으문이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사람이 없으문이다. 아, 평탄대 쳐주고요. 섞어주고 천둥 터트려주고요. 씨에스 잘 챙깁니다. 씨에스 잘 챙겨줘. 씨에스 핵심입니다. 오리아나 핵심. 씨에스 못 먹는 오리아나는 그는 오리아나가 아니에요.
태엽 갖는 중.
그냥 뭐 쓰레기라고 봐야죠. 쓰레기. 나이스. 평타 찍어주면서 천둥. 여기서 이제 스노우볼 좀 살살 굴려주겠습니다. 람머스가 오죠. 람머스 보고 와드가 있어가지고 좀 못, 잡지 못할 거예요 아마. 근데 이제 보였으려나? 일단 top이 좆됐습니다. 자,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 아래쪽에서 오고 있죠. 살살 살입니다. 지금은 푸시를 잠깐 정지시킬게요.
파괴하세요.
잘, 잘 피하네요. 저렇게.
가요.
피즈 육 렙 전까지 원래 좀 푸시해줘야 되는데 우리 편 정글보다 상대편 정, 정글러가 너무 초식이라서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네요 지금 평소보다. 아, 아이고 씨.
태엽 갖는 중.
씨에스 차이 열 개밖에 안 나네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파괴하세요. 보호하세요.
이거 찍어주고요. 좆됐습니다 이거.
즐거운 게임이군요.
아, 나씨. 좆됐어요 이거. 피즈 궁대면 아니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피즈 궁에 민감한데 이거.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아. 야, 씨, 우리, 우리 편 너무한 거 아니냐?
소환사 종료했습니다.
아! 야, 너무한다 너희 진짜 인간적으로. 사람이 아니물이다 진짜.
흥미가 통하는군요.
사람이 없네. 아, 큰일났다 이거. 킬할 수밖에 없다 이거.
파괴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좀 나가지만 않으면 그래도 할만한데.
부채가
좆됐다 이거.
방출하세요.
집 갔다 올게요. 프리징 해라, 씨. 더럽다, 씨. 니 막 프리징 많이 해라.
시간이 똑딱 지나가네요.
프리징 많이 하세요. 진짜 하냐? 진짜 할 거냐? 아, 나갈 수가 없다, 근데. 저 갱킹한테 무조건 죽어요. 저 지금 무리하다가.
저들은 왜 도망치죠?
씨에스 차이가 좀 줄어들겠죠? 한번 봅시다. 아, 이거 어떻게든 버틸 수 있는데. 저 병신이 나왔어, 이거. 아, 쟤만 해놨으면 내가 최대한 진짜 붙어가지고 어떻게든 캐리해줄 수 있는 그건데. 답 안 나온다. 아, 개라서. 트위치 나, 어? 거짓말하지 마. 소라카잖아, 씨. 쓰기 어그로 잘 꺼네. 자, 육 렙 찍었죠? 상대도 육 렙 찍었습니다. 이거 존나 위험해요. 피즈가 궁각 보고 있습니다.
파괴하세요.
좆됐습니다, 이거.
가요.
좆대 가지 맙시다. 엘리스 top이다. 오케이.
파괴하세요. 도와주세요. 후회가 안 납니다.
아, 평타 왜 안 나가냐? 아, 나 어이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람이 없으면이다, 사람이. 사람이 없으면이다, 사람이.
저들은 왜 도망치죠?
진짜로. 아, 나 씨. 없다, 사람. 혼자 게임하는 것 같다. 외롭다. 자, 피즈 노궁.
내 행복입니다. 계속 걷는 중.
앨리스 어디야? 아, 개무섭네, 앨리스. 보신가? 천둥 터트려줄게요. 이렇게 띄울게 해주고.
조심하세요.
앨리스 아래 보이죠?
즐거운 게임이군요.
미니맵에. 살짝 프리징 할게요. 아래 와드 하나 박아주겠습니다. 자, 오나? 오냐, 오냐? 더러운 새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나이스. 나이스. 좀 버텨봐, 좀 버텨봐. 나이스. 할 수 있다.
즐거운 게임이군요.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이겼어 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nice.
네, 나는 무대입니다.
Nice nice nice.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와, 라인 붙어졌어. 야, 이 쓰레기 같은 놈 이거.
뛰어가는 중.
아니, 개 쓰레기구만 저거. 인간 대접을 해주면 안 되면 안 될 악당 같은 놈이야 저거. 와, 답 없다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퍼블 줬죠. 아, 이거 미친 나쁜 놈이네. 나가고. 어우씨, 더러운 놈. 레이샤. 일단 아이디부터 병신 같네. 여잔가?
파괴하세요.
약간 여자 느낌인데? 근성 없는 년.
파괴하세요. 매우 흥분됩니다. 파괴하세요.
야, 사 대 오 이기는 레전드 한번 쓸까요, 오늘?
가 들리는군요.
사 대 오 이기는 레전드.
파괴하세요.
자, 그, 저 뭐냐. 앨리스가 윗동선이네요.
파괴하세요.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비제이 형님 롤 방송하면 기가 인터넷 좋아요. 몰라, 모르겠어, 나도. 인터넷, <laughs> 나 기가 인터넷 안 써요. 돈 없어서.
시간이 딱 지나가네요.
좀 살려주라. 솔직하게, 람머스야. 람머리기니 형님, 좀 살려주이소.
부채가 안 다릅니다.
씨, 어째야 되나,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들의 눈을 도망치죠.
아, 저 돌아, 저러 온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다 튀나오네. 씨, 아래 내려갈래 또 위도 저래 싸우고, 아래서 싸우고, 어디 가야 되냐? 와, 나, 씨.
파괴하세요.
아, 아깝다, 아깝다.
시간이 뚝딱 지나가네요. 파괴하세요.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어? 와, 씨, 못 먹었지, 저거? 씨, 말도 안 되는데?
피하세요.
아, 더러운 놈들. 하하, 진짜, 씨. 사 대 오인데 너무하네, 이거.
승리가 통하는군요.
한번 보자, 이길 수 있나, 이거? 소라카. 아, 좀 힘들 것 같은데. 아, 그래도 포기는 하지 말자. 레전드 한번 쓰자, 씨. 까짓 건 뭐.
태엽 갖는 중.
어? 뭐, 씨, 뭐, 지기밖에 더 하겠나. 열심히 하다 지면 어쩔 수 없는 기고, 이기면 좋은 거고, 이기면 개 기분 좋은 거고, 개이득이네.
피하세요.
지면 어쩔 수 없는 건데, 이기면 기분 존나 좋아. 이거 개, 존나 이득이네? 생각해보니까.
부채가 안달합니다.
됐다. 좀 미안하다, 야. 아이씨, 존나 많아. 야, 이거 실화냐? 대결 저기서 산다고 저만큼? 와, 씨, 더러운 놈들.
저들은 왜 자꾸 죽는 거예요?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이거. 야, 좋됐어. 째자. 이거 일한다고? 어, 잠깐만. 오!
가는 중.
아, 씨. 잘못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자식들. 야, 근데 소라카 왜 나감? 소라카 왜 나갔대? 웃긴 놈이네. 야, 존나 세, 쟤. 왜 이렇게 세?
즐거운 게임이군요.
마리가 방구가.
방출하세요.
나가봐야 된다고 나가다니, 씨. 마리아 방구야. 아씨.
가요.
그럼 시작을 하지 말든가. 시작한 지 삼 분 만에 나가네. 개라슥. 사람이 없구만.
저들은 왜 도망치지요?
짜증난다.
매우 행복합니다.
짜증나. 진짜 짜증난다. 진짜 짜증난다. 진짜. 진짜 짜증난다. 아우, 진짜, 씨. 화가 난다. 화가 나. 화가 난다. 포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포기해야 되겠다. 화가 난다, 진짜. 장이 맞나요? 장이 맞지. 존나 잘하는데. 야, 사 대 삼.
승리가 통하는군요.
한 명 나갔어. 한 명 나갔어. 그런 거요. 딱 보면 장이 같지 않나?